내가 농구하는 게 잘하는 거 아니야? 내가 축구하는 게 잘하는 거 아니야?
말 같지도 않은 질문이지?
나 축구하는 걸 못 봤네.
근데 지금 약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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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힌 것 같기도 한데, 오, 아닐까요? 와우. 보셨고. 아, 오, 웨이브. 선배 손이라도 뻗으세요.
필요 없어 이제.
장난 아닌데? 오케이, 레이업 들어가죠. 오. 네, 3대 5.
힘은 내가 더 세지.
승현 선배 승!
오케이.
땀 봐, 땀.
하나 딱 남았습니다.
뭐?
나는 아닐 거야.
8문제입니다.
아니.
와, 선배님! 자, 첫 번째 문제 낼게요.
그래.
이미션의 나이는?
한국 나이야, 만이야, 만.
한국 나이요.
그러니까 만은 아닌 거지.
한국 나이야?
네.
아,
전 천선배 못 맞힐 거라고 생각합니다. 5, 4, 3, 2,
아니, 잠깐만. 몇 년생으로 쓰면 안 되냐? 어? 몇 년생?
1, 땡!
보여주는데.
따단딴딴! 29살. 저 29살 같은가요?
아, 그러지 말고 빨리 답을 얘기해요.
다 못 맞히면서 왜 이렇게 큰 소리 내세요?
몇인데, 몇인데?
저 31살이에요.
진짜?
네.
31야?
네.
아, 쓰고 싶더라, 진짜.
늙었네.
쓰고 싶더라. 아,
이미선 늙었어.
아, 많이 늙었죠.
응.
연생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 몰라요.
아, 몇 년생인데요? <laughs> 두 번째.
오케이.
이미션 매니저는 발이 작기로 유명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발 사이즈는 몇일까요?
오케이. 잠깐만.
선배님 못 맞추면 진짜 솔직히 이건 조금 그래요.
보니까. 아, 뒤 하나가 헷갈리네.
3, 2, 1, 다 보여주세요! 다 보여주세요! 와, 선배님 좀 너무하네 진짜. 같이 컨텐츠까지 찍어놓고서
220 아니야?
그치?
220이에요, 저.
이게 내가 예전에 너한테 한번 물어봤던 기억이 있어.
네.
그지?
역시 선배님 기억력.
형, 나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그럼 이제 머리가 나빠 천수가.
내가 운동화 선물도 해줬어.
<laughs>
이미션은 난폭 운전을 하기로 유명합니다. 티맵 점수는 몇 점일까요?
그게 있어?
티맵 점수가 있어?
점수가 있어?
네, 되거든요.
그게 높으면 뭐야?
높으면 좋은 거지.
높으면 좋은 거예요.
그럼 난폭 운전을 하면 할수록 점수가
낮은 거잖아.
점수가 낮죠?
낮다는 얘기야.
네.
몇?
제가 최대 20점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맞춰, 씨.
오케이. 느낌 왔어.
네. 저 진짜 난폭 운전 많이 하나요?
장난 아니지. 나 자고 있다 깜짝깜짝 놀래잖아.
제가 뭐라고, 제가 헷갈린 게 딱 그거예요.
급브레이크 밟아가지고.
제가 뭐라고 해서 최근에 고쳤거든. 그래서 최근 점수를 몰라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야, 뭐 미쳤네.
야, 너 뭐냐?
형이랑 나랑.
아, 뭐야? 85점.
와, 쓰고 싶었다.
85점? 어우, 씨.
아.
이미션이 운전하고 다닐 때 늘 먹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알아.
아, 잠깐만, 알았는데, 이거.
전 가끔 나눠도 먹었어요. 요즘 가끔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조용해, 조용하라고.
자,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맞히잖아.
선배 유일하게 지금 알아가지고 그렇게 당당하신 거죠?
하나, 하나, 둘,
썼어.
둘, 셋.
셋.
와, 선배님 정답!
내가 이제 알았지.
와!
야, 마이쮸가.
말투가 뭐야?
아니에요. 마이쮸는 싱거워요.
초등학생이냐?
마이쮸는 싱겁습니다. 네, 새콤달콤입니다.
새콤달콤이지.
제가 새콤달콤을 <laughs> 처음에 옛날에는 제가 먹을 때 야, 너네 애냐?
최근에 내가 야, 하나만 줘봐라. <laughs>
이걸 왜 먹어? 주은이가 먹는 거다 이러셨거든요. 근데 요즘에 야, 하나만 줘봐.
아, 배고픈데 저기 혼자 먹어.
자, 이미션의 지갑 브랜드는?
오케이. 잠깐만. 그걸 내가 알아야 돼?
야, 네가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 너 지갑 연 적 있어, 내 앞에서? 맨날 내가 열었지?
잠깐만, 잠깐만, 조용해. 하지 마.
<laughs> 뭐라 지갑?
더 얘기하지 말라고.
몇 글자인지만 얘기해줘, 힌트.
그래. 그냥 그거를 한글로 하면.
두 글자.
아,
간단하네, 그러면.
5,
오케이.
잠깐만.
4, 3, 2, 1, 땡!
2, 1, 땡.
오, 두 분 다 뭐 왜 구찌예요?
몰라요. 그냥 찍었어요.
그냥 쓴 거야, 두 글자 구찌.
근데 이걸 왜 문제를 낸 거야? 뭐를 문제를 낸 거야?
그 안에 이제 이 아니죠.
네 지갑 자랑하려고 지금 문제 낸 거지?
이 바로 다음 문제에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갑에 또 얼마 있냐 이거냐?
그럼 2대 5. 제 지갑에 얼마가 있을까요?
현찰?
네, 현찰.
동전도 있어?
그래?
아니, 동전은 빼고 지폐로요.
동전은 빼고 지폐로?
네, 저도 제가 얼마 있는지는 몰라요.
평소에 많이 갖고 다녀? 적게 갖고 다녀?
안 갖고 다녀요.
45,000원, 56,000원.
56,000.
그러면 진짜 이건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마지막 문제.
이미션의 생일은? 제가 이거 보이세요? 빨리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아닌가? 제가 천 선배는 생일날 제가 슬리퍼 사드렸거든요. 근데 제 생일날 아무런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조용해! 여기서 끝. 아니, 생일을 봐봐라. 떠야지, 알아야 선물을 주지.
떠요!
나는 지금 감은 왔어, 사실. 내가 왜냐면 카톡을 보낸 적이 있어.
응.
생일 축하한다고.
네, 생일 축하한다고 진짜 보내줬어요.
그럼, 아, 그러면 형,
그래서 오, 감동이다 막 이랬거든요. 근데 선배님 뭐 아무것도 없고. 이거는 월만 맞춰서 얘기하는 걸로 할까요? 가까운 분이? 그럼 최대한 가까운 분으로 할게요. 5, 4, 3, 2, 1, 땡!
뭐라 쓴 거야?
<laughs> 이성이 형이 돼가지고.
<laughs> 왜?
오! 어떻게 하셨어요?
맞았어?
네.
아이, 그럼.
아, 나는
와.
머리가 똑똑하다니까.
솔직히, 나는 질 것 같아서 쓴 거야.
와.
야, 나 이거야.
와.
죄송합니다.
농구 시즌 동안 잠깐
농구 시즌에.
그래.
쓰다가, 예.
네, 축구 시즌에 또.
내년 4월까지만 빌려줘.
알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임대인가요?
아, 형이 너를 매니저 할 준비가 됐어.
네.
야, 생일 알지.
그쵸.
뭐,
그쵸.
발 사이즈 알지?
진짜 나는, 그치.
뭐 음식 좋아하는지 알지?
뭐?
장난 아니야.
뭐?
얘 다 잘 먹어.
<laughs>